모세는 14장에서부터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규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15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 주변 이웃들과 더불어 어떻게 함께 어우러져 살 것인가. 네 이웃 중에 가난한 자가 있느냐? 지나치지 말고 꾸어주며 살아라. 움켜쥐지 말고 더불어 같이 잘 살 수 있도록 돕는 세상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이다. 그런 말씀이죠. 너희 수하에 종된 자가 있느냐? 그를 돈으로 결박하고 신분으로 옥죄면서 살지 말고 한 인격체, 나와 동일한 하나님의 자녀요 성민이라는 생각으로 자유하게 하는 삶을 살아라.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너희를 하나님께서 은혜로 자유케 하신 것처럼 은혜 베풀며 사는 것, 하나님의 은혜와 주신 축복을 이웃과 더불어 그렇게 함께 누리며 사는 것이 가나안에 들어가 사는 백성, 새 언약의 백성의 삶이라는 것을 말씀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이웃과 더불어 나누며 살아야지 되는 것입니다. 나 혼자만 잘 사는 사회, 나 혼자만 행복한 사회가 아니라 더불어 잘 사는 사회, 더불어 행복한 사회, 그게 하나님의 뜻이고 그것을 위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뿌리는 자에게 거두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진리죠. 2달란트, 5달란트 우리가 비유 잘 알지만 2달란트, 5달란트 받은 자는 배를 더 받았지요. 그러나 1달란트 받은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기고 말았다는 거, 우리가 잘 그 말씀 속에 들어있는 진리를 잘 깨닫고 살아야지 되죠. 그것을 깨닫는 것이 지혜고 또 깨달은 대로 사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여기에 필연적으로 뒤따라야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올바른 신앙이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하나님 앞에서의 올바른 신앙 가진 사람은 그의 안에 충만하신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 또 사랑이 넘치기 때문에 누가 시키지 않아도 기꺼이 그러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가 면제년 규례와 히브리 종의 개념, 규례에 이어서 오늘 본문에서 초태생 규례를 말씀하는데 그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19절 말씀 보시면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 앞부분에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왜 하나님께서 소와 양의 처음 난 수컷 이렇게 초태생 하나님 앞에 제물 드리는 그런 규례를 정하시고 지키도록 말씀하셨을까요? 애굽의 마지막 재앙이 사람이나 짐승의 첫 것, 장자의 죽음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문지방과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름으로 인해서 죽음을 면했거든요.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 갖게 하시기 위해서 처음 난 수컷 드리도록 이렇게 규례로 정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은혜에 감사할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세워지고 또 그 감사가 넘칠 때 주변 이웃 돌아보면서 나누고 베푸는 데에 주저하지 않는 것입니다. 특별히 처음 난 수컷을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암컷은 안 되고 수컷 드리라고 말씀하신 거죠. 사람으로 하면 장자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장자는 특별한 의미가 있죠. 장자는 가족 전체를 대표하는 그런 위치에 있는 아들입니다. 또 장자는 아버지의 분신이자 전부입니다. 처음 난 수컷, 이렇게 장자를 드리라고 하신 이유는 그것을 드림으로써 하나님이 나의 전부임을 고백하면서 살라는 그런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이 나의 전부임이 고백되어질 때, 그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 삶에 다른 것들은 중요하지 않게 되는 거죠. 하나님 한 분이면 족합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전부입니다. 그런 믿음으로 살 때 물질에 대한 집착, 또 사람에 대한 집착도 다 사라지게 되지요. 그래서 그 내가 집착하던 것들의 사용에 대해서 자유로워지고 또 그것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 나의 전부이신, 나의 모든 것 되시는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선용하고 나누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나누는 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말씀을 계속해서 보시면 네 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고 네 양의 첫 새끼의 털은 깎지 말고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부리지 말라는 말씀은 하나님께 드릴 첫 새끼를 농사 짓는 일에 그 수양을 부리지 말라, 소의 첫 새끼 부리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거 하나님께 드릴 것이기 때문에 농사 짓는데 그렇게 사용해서는 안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양의 털을 깎지 말라는 말씀 또한 자신의 필요를 위해서 인위적으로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인데 그거 가지고 인위적으로 막 이렇게 사용해서도 안 된다는 그런 말씀이죠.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일을 우선으로, 최우선으로 생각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필요한 것 다 쓰고 남는 것으로 하나님의 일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것을 드리고 남는 것으로 쓰겠다는 생각, 그 생각이 있어야지 되는 거죠. 그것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그런 신앙 아니겠습니까? 그 신앙이 있을 때 여러분, 우리는 아끼지 않는 거예요. 움켜쥐고 살지 않고 나누고 베풀 수 있는 것입니다.
시간적으로도 그렇죠. 이렇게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나중에 꼭 내가 나중에 가서 뭐 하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나중에 이만큼 내가 성공하면, 내가 나중에 이만큼 벌면 그때 가서 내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좋은 일 많이 할 겁니다. 지금은 젊으니까, 아직 젊으니까 젊을 때에는 내가 열심히 벌어야지 되고 모아야 되고 누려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젊은 시절 보낸 다음에 그 다음에 나중에 노년 돼가지고 그때 가서 하나님 일 하면 되지요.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 나중에 가서 그렇게 하겠다. 근데 여러분 계획대로 다 될까요? 여러분이 인생 살아오시지만 세상 사는 게, 우리의 인생이라는 게 뭐 내 계획대로 다 됩니까? 그렇지 않죠. 하나님의 계획과 내 계획은 다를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잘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기회를 그때 가서 주신다는 보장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일은 기회가 와서 하는 게 아니라 기회를 만들어서 하는 것입니다. 나중이 아니라 지금 내가 하겠다. 지금이 기회다. 나중에 나에게 기회가 올 것이다. 그 생각이 아니라 지금이 바로 그 기회다라고 하는 생각 가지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기뻐하시고, 또 그런 사람이 성숙한 신앙인의 사람이고 올바른 신앙인의 사람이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로 선 사람이죠. 너와 네 가족은 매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을지나. 그 뒤에 이런 말씀 나오죠. 너와 네 가족은 초태생 제물을 가족이 함께 이렇게 여호와 앞에 나와서 먹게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가족이 함께 이렇게 먹게 하신 특별한 목적이 있어요. 그렇게 함으로써 자연스럽게 신앙 교육이 되게 하신 거죠. 가족이 함께 한다는 건 참 좋은 거지요. 어디 여행을 가도 부모가 일방적으로 여행지 정해놓고 자녀들에게 너희들은 알아서 따라와 하고 이렇게 가는 것보다 가족이 함께 모여서 머리 맞대고 여행 계획 세우고 그렇게 해서 출발하면 훨씬 더 가는 길에서부터 시작해서 재밌어지지 않습니까? 고아원 양로원을 방문해서 선행하는 것도 어른들만 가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 동반해서 가면 자연스럽게 돕고 살아야지 된다는 거 학습하게 되는 거죠.
이번에 제가 선교훈련을 받고 있는데 선교훈련 받다 보니까 어떤 가정은 이번 여름에 가족 모두가 열방에 나가가지고 선교하려는 그런 계획을 갖고 온 가족이 함께 그거 위해서 우리 저축해야지 되니까 아끼자, 먹을 거 아끼자, 입을 거 아끼자, 그렇게 선한 계획을 세워가면서 몸소 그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저축하고 아끼는 것을 간증하는 그런 가정도 있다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함께하는 것 좋지요. 함께하는 것 중요하죠. 그렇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뭘까요? 무엇을 위해 함께하느냐, 그게 더 중요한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이 함께 계획되어지고 함께 실행되어지고 실천되어지는 그런 복된 가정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말씀 보시면, 그러나 그 짐승이 흠이 있어서 절거나 눈이 멀었거나 무슨 흠이 있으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잡아들이지 못할지니 네 성중에서 먹되 부정한 자나 정한 자가 다 같이 먹기를 노루와 사슴을 먹음같이 할 것이요 오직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지니라. 흠이 있는 짐승은 원칙적으로 하나님께 제물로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일지라도 여기 말씀 보면 피를 제외하고는 성중에서 같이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셨습니다. 말씀에 보면 부정한 자나 정한 자가 다 같이 먹기를 노루와 사슴을 먹음같이 할 것이요, 이렇게 말씀했어요. 나눔의 대상에는 제한이 없는 것입니다. 정한 자나 부정한 자나 가리지 말고, 예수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누구에게라도 주변에 어려운 사람 있으면, 주변에 내 도움이 필요한 사람 있으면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나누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과 관계가 바로 선 사람이고 올바른 신앙의 사람인 것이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악인에게도 선인에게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고르게 내려주시는 분이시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잘 깨닫는 사람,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로 세워져서 바른 신앙 가지고 사는 사람, 그 사람은 제한 두지 않죠. 누구라도 눈앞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가서 손 내밀고요, 또 나누고 베풀고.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하나님이 얼마나 자비가 많으신 분이신지를 그로 하여금 깨닫게 만드는 거지요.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저는 저와 여러분이 그런 믿음의 사람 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선 올바른 신앙의 사람은 여러분 이웃과의 관계 또한 바르게 섭니다. 하나님 섬기듯이 이웃 섬기고 하나님 사랑하듯이 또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불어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 누리면서 사는 세상 만들어 나가는 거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 성경의 핵심적인 가르침이 바로 그거란 말씀, 중심되는 가르침이 바로 그거란 말씀이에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섬김으로 율법을 온전히 준행하는 살아있는 믿음, 능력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께 인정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